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상가는 위례 IS 센트럴 타워라는 상가이고요. 현재 층은 5층입니다. 그리고 임대 조건은 보증금 3천만 원에 임대료 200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전용으로는 26평, 그러니까 학원 인허가가 나오는 면적이고, 해당 층 자체가 굉장히 조용한 층이어서 시나브로 김 소장은 학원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다른 업종도 입점은 가능합니다. 사무실이라든지 운동시설이라든지 등등 다양한 업종이 자유롭게 입점은 가능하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의 장점 세 가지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시세보다 더 저렴한 임대료라는 거예요. 보통 26평 정도 되면 이 위례 쪽 그 집합상가의 시세는 평균적으로 250만 원 정도의 임대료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해당 상가는 임대료를 200만 원에 임차하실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장점으로는 해당 상가의 층이 굉장히 조용한 층이라는 겁니다. 좌측에는 이제 센트럴 이비인후과가 있고, 우측에는 이제 레고를 대여해주는 이제 사무실이 입점이 돼 있어서 이 상가에 입점하시는 분이 만약에 조용한 공간이 필요로 하는 학원이라든지 아니면 사무실이라든지 이렇게 입점을 하셨을 때 전혀 소음적인 부분에서 방해가 없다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주차입니다. 해당 IS 센트럴 타워는 주차가 291대가 가능하고요. 무료 주차는 한 대, 추가 주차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